안녕하세요. 자, 킬리만님과 두었던 대국 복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일단 치수는 정선에 진행이 됐고요. 자, 붙여서 이 단 젖히고 정석 진행을 잘 하셨고, 걸치니까 음, 자, 이 장면에서 이제 바로 침투를 이제 하셨는데 좋은 수입니다. 이 수의 의도는 일단은 이제 붙여서, 아, 붙이면 이렇게 이제 실리로 챙겨서 넘어가겠다. 이게 이제 전략이잖아요. 그리고 만약에 백이 차단을 하면 이제 한 칸을 뛴다든가 했을 때 이렇게 우변 쪽으로 진출을 해서 살겠다, 그런 뜻인데, 제가 여기서 하나 붙여놓고 삼, 삼을 들어간 이유, 요거는 이제 왜 그럴까요? 음, 삼, 삼을 들어간 이유는 예를 들자면 빠지잖아요. 그럼 그때 막습니다. 단수 치고 넘는다. 단수 치고 이었을 때 이거하고 이거 교환이 엄청난 이득이죠. 자, 순환우기를 해보면, 자, 교환 없이 그냥 들어가고 똑같이 진행한 다음에 그리고 여기 들어가면 어떤 바보가 여기를 이어줄까요? 당연히 이거 안 있지. 이걸 막든 바로 잡히는 그림 나오니까 이걸 막든 뭐 입구자를 가든 막 다양한 수가 남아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이렇게 교환시키겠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하나 붙이고 삼, 삼 들어간 거는. 자, 이해 가시죠? 그럼 여기서 그럼 흑의 정수는 뭐냐? 흑의 정수는 음, 일단 실전 진행은 여길 단수 치니까 요렇게 두고 넘어가는 그림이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아, 일단 우변을 와가지고 흑도 딱히 못 둘 이유까지는 없어 보이는데 개인적으로는 백이 좀 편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이 우상귀 자리를 빠지는 순간에 상변 쪽에 뒷문이 또 열려 있거든요. 어, 거기다가 이게 이제 빵 때림을 하셨잖아. 근데 빵 때림을 했는데 사실상 따지고 보면 이거 단수 치고 잇는다라고 가정하면 이게 빵 때림의 값어치가 좀 반감돼요. 물론 단수 쳤을 때 흑이 안 있겠죠. 뭐 반발을 하겠죠, 당연히. 뭐 위로 빠져간다든가. 근데 결국에는 나중에 이런 거 툭툭 때려내는 게 뒷맛으로 작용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우변의 이 빵 때림 형태가 완벽한 형태는 아니다. 이게 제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제가 봤을 때 흑의 정수는 일단 그냥 여길 막는 겁니다. 그냥 좀 이상해 보이지만 여길 막고 이제 넘으면 이렇게 그냥 받아주는 거예요. 자, 지금 만약에 이렇게 두면 단수 치고 끊어서 이거는 백이 한 게 없습니다. 오히려 손해본 느낌이에요. 오히려 손해본 느낌이에요. 왜 그럼 손해냐? 이렇게 만약에 진행이 됐다라고 가정하면 아까 이런 막 이상한 교환 안 하는 이거하고 이 교환이 득이 없어요. 이런데 돌이 왔을 때 요런데 침투가 남아있잖아. 뒷맛이 남잖아요. 근데 이거와 이거 교환을 한다? 전혀 이득이 없는 교환이죠. 그래서 일단은 붙이고 여기 놨을 때 일단 여기 막고 이거 둘 때 일단 움츠립니다. 그럼 백이 막으면 이거는 안 된다 그랬죠. 그렇다고 여기서 이걸 두고 이렇게 둔다? 물론 가능한 수인데 이거는 흑도 뭐 못 싸울 이유 있겠습니까? 이거는 저, 제가 봤을 때는 뭐 단수가 선수라고 해도 이쪽에 끊어진 약점, 이쪽에 단점 남아있기 때문에 충분히 충분히 가능, 가능하다고 봅니다. 이 수는. 그리고 백이 만약에 그럼 다른 응수를 할 수도 있어요. 뭐 위로 빠진다. 그럼 어떻게 두냐? 요건 하나 선수하고 이렇게 밀고 밀어서 이것도 역시 흑이 못 둘 이유가 없겠죠. 나와서 끊는 약점이 남아있는 만큼 백이 부담이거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정수 같아. 여기서 하나 붙이고 삼, 삼 들어갔을 때 이렇게 움츠리는 수. 이게 얼핏 보면 정수가 아닌 것 같아 보이지만 의외로 이게 정수 같습니다. 늘면 하나 교환하고 밀어서. 이거 막으면 이제 바로 단수 쳐서 가는 거고요. 아까랑 다를 게 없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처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를 두셨는데 확실히 이 교환은 제가, 제가 볼 때는 좀 백이 좀 잘 되지 않았나 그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붙였을 때 이거 붙인 수가 좀 이상한, 이상했는데 일단 그래도 하나 젖혀서 두셔야죠. 제끼고 뭐 늘었다. 늘었을 때도 뭐 이런 거 그때 붙이면 되거든요. 만약에 빠지면 이제 그때 넘어가서 이렇게 두는 게 좀 낫지 않았을까요? 요게 좀 괜찮아 보이는데 이거는 일단 백이 딱 이어지는 자세가 나와서 이제는 여길 두면은 이렇게 안 두죠. 제가 어, 그리고 한 칸 뛴 수도 좀 실수였고요. 찜 이거 저 제끼고 단수 치니까 여기와 여기가 맛보기에 걸려버렸지. 그래서 둔다 그러면은 이쪽을 늘어야 되는데 뭔가 계속 밀렸을 때 여기도 아픕니다. 이게 선수라고 하면은 두 점 머리잖아요. 그럼 백이 흑이 이것까지 늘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두면은 이제는 흑 백도 아마 이렇게 바로 좀 강하게 갈 수도 있어요. 근데 뭐 그래도 저는 실전에 여기 뒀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건 또 여기 빠지는 수 때문에 생각보다 백이 별게 없을 수도 있겠네요. 음, 뭐 그냥 이렇게 둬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백도 이 교환 안 하겠네. 음, 뭐 이런 식의 교환을 한 다음에 차라리 뭐 그냥 날일자를 간다든가 아니면 틀어 막아서 둔다든가. 백도 이게 정수처럼 보여집니다. 그래야 이제 다음에 요런 데 다가오는 수가 또 좋으니깐요. 여기가 선수니까 여기까지 또 보고 가는 거죠. 음, 확실히 이 뛴 수는 좀 이상했고요. 붙인 수 이상하고 뛴 수 이상하고. 그러니까 당장 이렇게 둬버리니까 여기서도 기세상은 이렇게 막으시는 게 저는 정수라고 생각합니다. 이 패가 문제인데 이 패는 솔직히 백도 부담이라 이 패는 백이 정말 엄청난 패감이 있지 않은 이상은 이 빵 때림을 견뎌내야 되잖아요. 이만한 가치의 패감이 있어야 돼요. 근데 지금은 절대 없고, 그럼 나중에 하면 되잖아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거든요. 근데 나중에 물론 가능한데 중간에 두다가 이렇게 툭 하나 때려도 어차피 백이 거의 받아야 됩니다. 여기 빵 때림이 너무 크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은 이어서 두시는 것보다는 바로 맞고 이렇게 두시는 게 좋아 보여요. 이게 좀 정수처럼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왜냐하면은 백이 실전처럼 이렇게 하고 이렇게 치는 수도 있지만 요런 데가 좀 두터워지면 뚫어가는 것까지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있는 것보다는 바로 막아서 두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coughs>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뭐 이런 데가 선수가 되면 지금 여기도 어떻게 보면 선수잖아요. 요 호구가. 물론 백도 이렇게 두면은 손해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이런 걸 선수할 수도 있어요. 여기서 딱 손을 뺀 다음에. 그래서 여러 가지를 종합했을 때 바로 막아서 두시는 게 정수입니다. 저는 근데 실전에 바로 이 교환을 이제 해버린 이유가 딱히 이쪽 부분에서 뭔가를 선수할 이유도 없고, 그리고 반대로 흑이 여기 끊어 잡는 게 또 생각보다 두텁거든요. 이걸 끊어 잡음으로써 다음에 이런 거 밀어가는 자세가 너무 좋아요.
한 점 또 두텁기도 하고. 그래서 아예 그냥 이렇게 바로 다시 또 처리를 해버린 거고. 음, 그리고 이제 여기 이쪽이 어깨를 짚어오셨는데 이것도 좀 방향착오입니다. 이런 거 어깨 짚을 때는 어떨 때 어깨 짚습니까? 이런 식으로 뭔가 모양이 또 막혀 있어야지. 그래서 이쪽 어깨를 짚어서 뭔가 눌러가는 형태 나왔을 때 이 그림이 커져야 됩니다. 이 모양이 커지는 그림이 좀 나와야 되는데 지금 여기가 지금 다 터져 있었잖아요. 예, 근데 어깨 짚으면 사실상 별로 의미 없는 수죠. 그냥 큰 자리 좌하귀 쪽 걸침을 선택하시는 게 일단 좋았던 것 같고요. 어... 아니면 아니면 여기서 흑이 이 패를 한번 걸어가 볼 수도 있습니다. 어, 이게 약간 승부수 차원인데 어, 승부수 차원이죠. 이걸 걸고 때리면 이제 팻감을 쓰는 거예요. 뭐 이어서 둘 수도 있어요. 근데 뭐 팻감 없으면 이어서 둬도 되는데 만약에 이제 팻감이 하나만 있다. 이거 아마 받을 것 같은데 무상기. 어, 그럼 이렇게 때렸을 때 이어야 되잖아. 그때 여길 단수 쳐서 요렇게 두는 것도 일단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한 번만 굴복시키면 되거든요. 반대로 백은 요거 하고 때렸을 때 이만한 팻감 없단 말이야. 뭐 이런 거 뚫어간다? 그냥 무시하고 때려버립니다. 받아도 될 것 같긴 한데, 아, 근데 받으면 또 팻감이 마땅 어, 받고 받고 때릴 때 이어서 둘 수도 있겠네요. 이거 육, 칠 교환 악수니까. 그러니까 이쪽에서 풀어가는 게 지금은 또 괜찮아 보이긴 합니다. 확실한 거는 이 어깨 짚으면 좀 이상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지금 끊고 이렇게 늘었는데 흑이 뭐 했습니까? 여기 어깨 짚어서. 예를 들어 예를, 예를 들자면 제가 실전에 늘었는데 이게 잡으면 이게 뭐 흑이 이득입니까? 집으로 손해봤잖아. 그리고 나서 뭐 이런 거 넓혀가면 되지 않나? 여기가 터져 있어요. 의미가 하나도 없어. 이거 넓혀갈 때는 이쪽에 돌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거 단수치고 넓혔을 때 의미가 살아난단 말이야. 근데 지금은 여기 육, 육, 팔 자리에 돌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여기 넓혀갔을 때 여기만 와도 그냥 가죽 만드시는 거예요. 집은 집대로 손해보고. 그렇다고 여기서 이 자리 날일자로 여길 간다? 이제는 백이 날일자 오면서 좌변 커지면서 상변 삭감 들어가니까 이거는 A와 B가 거의 맛보기성이라고 봐야죠. 그래서 더더욱 지금은 이 어깨 짚음수의 의미가 전혀 없다 이겁니다. 차라리 여기를 어깨 짚을 거면은 그냥 이런 데 단수 쳐서 솔, 솔직하게 두는 게 나을 것 같고, 아, 애초에 아예 그냥 손 빼고 그냥 좌악이나 아, 방금 아까 말씀드린 이쪽, 어, 이쪽으로 가시는 게 좀 좋지 않나 싶어요.
손해 좀 많이 보셨고 여기서. 아, 저도 여기서 이 끄는 수가 좀 이상했고 그냥 잡았어야 될 것 같습니다. 괜히 끊어가지고 뭔가 좀 돌을 무겁게 만들려고 둔 건데 이때 그냥 흑이 여기 단수치고 이은수 요걸로 그냥 이쪽 가셨으면 돼요. 여, 여기나 요즘 아, 이거는 좀 약간 좀 그렇고 여기 그냥 바로 갑니다. 이게 참 재밌는 게 중앙이 지금 이 모양이 백이 막상 둘 데가 없어요. 여기가 이럴 때. 아니 이렇게 해서 나오면 되지 않냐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이쪽에 가치는 이미 별로 없단 말이야. 그럼 이거 이런 식으로 교환하고 차라리 이렇게 지켜가는 게 흑이 훨씬 더 효과적인 운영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흑, 백이 이렇게 타고 나와도 별게 없다 이거지. 그리고 만약에 반대쪽을 끊었다. 이건 나가면서 세 점이 단수라서 때리고 이었을 때 오히려 악수 교환을 갖다 놓은 겁니다. 백이. 흑을 더 단단하게 만들어줬거든. 그래서 마땅히 둘 데가 없기 때문에 여기서는 그냥 이쪽 부분, 부분보다는 그냥 여기까지 아예 그냥 가서 이 모양을 좀 삭감하는 게, 뭐 이런 거 끊으면은 그냥 주면 돼요. 그냥 니 가져라 하고 줘버리고 이쪽을 치고 넘어가는 것도 물론 생각을 해볼 수는 있습니다. 당장은 좀 그럴 것 같고 하다못해 뭐 이런 식으로 좀 복잡하게 간다 그러면 하나 짚어놓고 가는 게, 이렇게 해서 만약에 이런 교환만 된다라고 하면 그리고 나서 이거 치고 이렇게 밀고 넘어가는 게 훨씬 낫겠죠. 이러면 또 흑이 나름대로 타개가 잘 된 편이라. 그러니까 지금은 중앙을 뭐 틀어막고 자시고 할 게 없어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쪽 부분에 돌이 없잖아 또 심지어. 그러면은 만약에 있었다고 가정하면 역시 얘기가 됩니다. 그나마 얘기가 돼요. 아, 여기 집 지으려고 하는구나. 근데 지금 실전에 이렇게 두신 거 여기 터져 있으니까 아무것도 안 되지. 자, 뒤늦게 이제 여길 밀어간 수는 아마 여기서 이제 초보자분들은 그런 생각을 좀 하실 것 같아요. 아니 여기서 한 칸도 있고 눈목자도 있고 있는데 왜 밀어갈까? 이 고수들 바둑을 보면은 한 칸 안 뛰고 이렇게 밀어가는 경우가 많, 많단 말이에요. 막힐 거 뻔히 아는데 막 밀어가. 왜 그러냐 하면 이게 일단은 한 칸을 뛰게 되면 어차피 막힙니다. 어차피 막혀요. 근데 집은 다 옥집이야 여기가.
그리고 이제 뭐 사실상 뒷맛 관계랑 조금 엮여져 있는데 지금 이렇게 한 칸 띄어서 넘어가서 이렇게 두는 것보다는 밀고 막을 때 껴붙이는 뒷맛을 노리는 게 훨씬 더 흑이 맛이 나쁩니다. 모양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만약에 여기 막아주셨으면 이제 이거 안 두고 바로 뛸라 그랬어요. 그러면 결국은 이 자리가 그냥 남아있는 거지. 그대로 남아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걸 밀고 한 칸 뛰거나 뭐 눈목자 가는 거는 진짜 주변 배석이 좀 확실히 영향이 좀 있어요. 만약에 흑돌이 예를 들자면 흑돌이 막 이런 식으로 단단해. 단단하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백도 여기서 그냥 바로 눈목자 끝내게 하는 게 나, 이득입니다. 바로 눈목자는 한 칸으로 그냥 폴짝폴짝 뛰면서 그냥 집 깨는 게 이득이에요. 왜냐하면 이제 밀면은 막히는 자세가 너무 좋거든. 이렇게 둘 필요는 없거든요. 근데 실전은 이쪽도 비어있고 중앙 백이 한 칸 뛰었을 때 뭔가 연관성도 좀 있잖아. 다음에 붙이겠다. 요런 게 좀 있으니까 그, 지금은 그래서 밀어간 겁니다. 좀 헷갈리실 수도 있어요. 자, 어쨌든 이렇게 처리하고 이제 막으셨는데 지금은 이제 형세가 흑이 상당히 나쁜 형세죠. 여기서도 이거 찔렀을 때는 일단 맞고 가셔야 되는데 지금은 실리적으로는 손해를 보시면 안 되는 국면입니다. 최대한 그냥 무조건 버텨야 돼. 이건 만약에 이거는 이제 끊으면 그냥 잡으면 되고요. 이쪽으로 끊으면 여기 잡고 이거 두고 여기 때 이거 두면 여기가 확 그냥 끊어 먹는 거야. 이게 보면 여기 나, 살금살금 나오는 뒷맛이 아직 있거든요. 어, 이, 지금 이 끊어 먹기 전에 하나 밀고 늘을래 막을래 물어보고 늘면 그때 뭐 요런 거 하나 끊어두고 싹 끊어서 나와서 끊는 수 바로 남아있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최대한 버텨가야 돼요. 백도 절대 이렇게 안 둡니다. 저는 이제 이거 두면 어디 둘라 그랬냐 그럼 저 여기 막으려 그랬어. 그냥 두텁게 둘라고. 이거를 찌르지 않고 그냥 막으면 흑이 여기를 이으니까 하나 찔러놓고 막으려고 그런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돼버리니까 갑자기 백이 실리로 이득을 받죠. 음, 그리고 야금야금 살살 들어가고 깎아가니까 흑이 뭐 남는 게 하나도 없지. 아, 남는 거야 있죠. 별게 없어서 그렇지. 결국에는 이렇게 되고 나니까 좀 딱 꼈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진짜 이거 하나 지으시려고 생각보다 집이 굉장히 축소가 많이 됐죠. 여기가. 지어지고 보면은 축소가 많이 됐어.
짓기 전에는 야 그래도 뭔가 좀 모양 나오겠다라는 이런 기대를 좀 하셨을 수도 있는데 이쪽 저쪽 당하다 보면은 실제로 남는 게 별로 없는 게 또 중앙입니다. 그래서 제가 중앙 바둑을 두지 말라고, 중앙에 집 짓지 말라고 이제 많은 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부분도 뭐 역시 다 이런 거죠. 여기 당해 여기 당해 저기 당해 하다 보면 진짜 남는 것도 없고, 그리고 당하다 보면은 상대도 집이 좀 나요. 요, 요런, 요런 데 좀 나잖아 다. 요런 데도 조금 조금씩 나고. 그리고 중요한 선수. 중앙을 집을 짓는 사람들은 대부분 후수를 잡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지켜가야 되니까 계속. 그러니까 여기서 딱 하, 여기서 요거 두면 또 받아야 되고, 여기서 요거 두면 또 받아야 되고, 계속 후수야. 하나의 그 큰 모양 하나 지키려고 진짜 속된 말로 더러운 꼴을 다 봐, 다 보면서 지켜야 됩니다. 그러니 자연스럽게 선수는 백이 반대편이 가져가는 거죠. 그 다음부터는 이제 뭐 끝내기 단계니까 크게 볼 거 없는 것 같고요. 가장 좀 어, 일단 우상귀 변화는 제가 말씀드린 변화처럼 두시는 게 나을 것 같고요. 요거 하나 붙여놓고 삼삼 들어가면 이제 그냥 이쪽을 막아서 두시는 거. 그러니까 이러, 이러면은 하나 배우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내가 우리가 일반적인 정석은 배우기가 쉬운데 이런 변화가 한 번씩 나오면 요거 써보신 거 아주 좋은 선택 같아요. 평상시에 내가 한번 궁금했던 거는 실전에 한번 써보는 게 최고입니다. 저 역시도 그렇게 바둑을 두고 있고, 지금 이 변화는 어, 요거 왔을 때 그냥 바로 막으시는 거 좋아 보이고요. 그 이런 데 붙였을 때는 일단 젖혀라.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일단 젖히고 가자 이거죠. 그 다음에는 뭐 이런 데 어깨 짚음. 사실 저는 이 어깨 짚음에 대해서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색깔이 없어요. 이 바둑판 안에서 얘가 정말 색깔이 없는 수 같아. 사람이나 옷이나 뭐 물건이나 모든 이게 좀 뭔가 의미가 있단 말이에요. 사람도 성격이 있고 다 있는데 지금 저 어깨 짚음은 정말 아무런 자기 존재가 별로 없는 수 같아. 이 수. 정말 이 수는 이 바둑을 통틀어서 패착은 아닙니다만 가장 안 좋은 수 같아요. 이 수가. 막 이랬는데 막 블루스팟 아닙니까 혹시? <laughs> 음, 그럴 리 절대 없다고 생각하고 당당하게 말씀드리는데 이런 어깨 짚음 정말 쓸모없는 수입니다. 지금은. 모양을 키워가는 것도 아니고 키워가도 이쪽이 다 터져 있기 때문에 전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좀 이상한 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이렇게 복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